자, 이번 시간에는 체육 관련 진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과목이 체육이다 보니까 체육 관련 진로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조금 더 애정이 가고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그런 학생들의 많은 노력들을 보면 나중에 결과가 안 좋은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너무 속상하고, 그래서 제가 그 다음에 아이들에게 잔소리를 좀 많이 하는데, 제가 하는 항상 잔소리는 공부를 하라는 겁니다. 최근에 겪어봤던 선배들, 체육 관련 학과를 준비해봤던 선배들이 느꼈던 어떤 감정과 진짜 해주고 싶은 말을 한번 제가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단국대학교 생활체육학과에 재학 중인 도라고 합니다.
체육 진로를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정말 이것만큼은 얘기해주고 싶다.
공부를 꼭 미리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되게 공부를 고3 때 늦게 시작한 케이스라 성적이 그렇게 잘 나온 편은 아니었어서 되게 그 점이 아쉬웠어요. 한 고1 때부터 자기가 수시로 갈 건지 정시로 갈 건지 미리 정하고 열심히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실기는 보통 어떻게 해야 되죠?
실기는 좋은 학원, 좋은 시설과 좋은 정보력을 갖춘 학원을 잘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언제쯤 가는 게 좋아요?
자기가 운동 실력이 좀 있다 하면은 한 1년 정도 해도, 고3 때 가서 1년 정도 해도 괜찮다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면 한 고2 중반쯤 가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더 한 가지 말하고 싶은 게 있는데, 체대 입시는 수시보다 정시의 비중이 더 커서 수시에서 실패했다고 정시를 놓으시면 안 되고 꼭 수능까지 해서 정시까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시 절대 놓으면 안 되죠?
네.
안녕하세요. 호세대학교 사회체육과 다니고 있는
체육 관련 진로를 준비하는 수많은 후배들에게 정말 이것만은 꼭 해라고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특별한 대답을 해주고 싶지만 저는 공부를 하라는 이 흔한 말을 진심으로 해주고 싶습니다.
왜요?
제가 실기 성적은 웬만한 학교에 붙을 만큼 자신이 있었고 성적도 잘 나왔는데 이제 학업 성적이 조금 부족해서 제가 원하는 학교에 가지 못했었기 때문에 학생들은 이러한 경험을 겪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체육 관련 진로는 성적이 진짜 중요하죠.
네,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절대 하지 말라.
저는 포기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공부든 운동이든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한다면 학생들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유한대학교 아동보육학과를 갑니다.
아동보육학과, 예전에부터 체육 관련된 진로 준비하지 않았나?
제가 체육 관련 준비했는데 이게 공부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아쉽게 체육 관련된 대학을 못 갔어요.
아, 그러면 지금 제일 아쉽거나 체육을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정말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제일 아쉬운 거는 그때 정시를 버린 거, 그게 제일 아쉽고요. 후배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공부를 좀 열심히 해라. 수시를 망해도 정시를 어느 정도 한다면 그래도 자기가 가고 싶은 대학교를 갈 수 있다라고 말하고 싶어요.
아, 그러니까 수시 정시 둘 다 준비해야 된다.
네, 수시를 아무리 막 100% 믿더라도 이제 가서 떨리고 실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정시도 한번 준비를 하는 게 제 생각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알기로 수시를 진짜 열심히 준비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순간적인 실수나 어떤 운이 나빠서 안 되게 되면 정시가 준비가 안 된 걸로 인해서 정말 모든 걸 실패할 수도 있는 그 위험성을 얘기하는 거죠.
네. 네, 맞죠. 제가 직접 겪어봤기 때문에 수시 때 망하니까 이제 정시도 그땐 버렸었고, 그래서 이제 최저 맞추는 것도 안 돼가지고 아쉽게 못 갔어요.
아,
<laughs>
진짜 수시를 열심히 준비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안타깝네요.
네.
그래서 꼭 해주고 싶은 말은?
꼭 해주고 싶은 말은 공부해라. 정시 버리지 말고. 그거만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체육 관련 진로를 준비하고 있는 3학년이라고 합니다.
자, 체육 관련 진로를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하고 그 결과물을 지금 앞에 놔둔 상황에서 정말 지금 아쉬운 게 하나 있다면?
제가 정말 아쉬운 게 있다면 제 성적이 조금만 더 내신 성적이 높았으면은 좀 더 좋은 <laughs> 학교를 제가 지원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은 게 있어요. 그리고 또 모의고사 성적, <laughs> 이런 좀 성적 관련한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실기를 잘하면은 되게 좋긴 하지만 이제 학교를 지원할 수 있는 거는 성적이 이제 당락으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 체육 관련 진로를 준비하신다면 물론 실기도 잘하면 정말 좋지만 이제는 실기로 역전할 수 있는 학교도 있지만 아닌 학교도 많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말 체육 관련 진로를 준비하신다면은 일단 먼저 성적을 정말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 체육 관련 학과를 졸업하고 그리고 지금은 학생들의 진로와 관련된 전문적인 일을 하고 있는 저희 이제 대학교 절친이자 그 친구에게 제가 어떤 조언을 좀 부탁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유승현 선생님의 절친이자 진로진학 지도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진로진학연구소 꿈을 찾는 아이들 소장 강석이라고 합니다.
체육계열 진학을 희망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작은 조언을 드리고자 모니터를 킨 건데요. 지난 십수년간 체육계열 입시에서 불변하는 한 줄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적이 대학을 좌우하고 실기가 합격을 좌우한다는 말입니다. 이것을 역으로 얘기하면 성적이 좋으면 실기가 다소 부족하더라도 커버할 수 있는 대학과 학과들이 굉장히 많이 있지만 실기를 굉장히 잘하더라도 성적이 좋지 않으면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의 한계가 있음을 얘기하니까 꼭 3학년 2학기까지 수능까지 공부를 가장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이제 체육계열 진학을 희망할 때는 체육 선생님이 되거나 아니면 스포츠 에이전시 이 정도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체육계열의 관련 직종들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 이것 외에도 스포츠 산업이 굉장히 커지고 있어서 다양한 분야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직종들을 좀 검색하면서 무엇을 하는 것인지 장단점은 무엇인지를 좀 보고 목표를 설정해서 나아가고 학과에 대한 이해를 넓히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체육계열을 진학하려고 하는 학생들의 대부분의 성향은 운동을 잘하거나 운동을 좋아하는 학생들이 대부분일 텐데요. 그것은 사실은 그러면 다들 그러하니까 지원 자격 요건이죠. 운동을 잘하는 학생이 체육학과에 진학하는 게 아니고 운동도 잘하는 학생이 체육 관련 학과에 진학을 하게 됩니다. 체육 관련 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면 학과마다 이름은 좀 다르고 특성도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배우는 교육과정, 커리큘럼이 대동소이하거든요. 이것처럼 생명과학을 기반으로 한 자연계열 쪽의 성향의 학문들도 굉장히 많이 배우고 물리학도 많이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것처럼 인문계열 학생들의 성향을 반영한 경영학이라든지 교육학을 기반으로 한 학문들도 굉장히 많이 배우고 있으니까 운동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운동도 잘하는 것, 공부를 꼭 열심히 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체육계열 관련 학과의 몇 대학들의 수시정시 입시 결과를 지금 화면에 실었는데요. 인문자연계열의 인기학과보다 사실 입결이 살짝 낮은 건 사실이긴 하지만 뽑는 모집 인원에 비해서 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서 경쟁률도 높고 생각보다 입시 결과가 굉장히 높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또 강조드리는데요. 운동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부에 매진하시기 바랍니다. 2학년 2학기까지 여러분들이 이제 체육계열 관련 학과를 진학하기 위해서 해야 될 것들은 사실 요거입니다. 우선은 내신과 수능 공부를 열심히 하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체육계열 관련 지식과 활동들을 학생부에 좀 넣어놔야 될 것 같고, 기초 체력을 기르기 위한 싯업, 푸시업, 턱걸이 이런 기초 체력 종목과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좋아하거나 잘하는 종목들의 기능 향상에 힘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한 시기는 2학년 겨울방학인데요. 2학년 2학기까지의 성적이 다 나왔으니까 성적을 점검해서 지원 가능한 대학 라인, 수시정시 라인을 점검을 하고 그 대학들이 요구하고 있는 실기 종목도 확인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대학 레벨이 올라갈수록 수학을 요구하고 대학 레벨이 내려갈수록 정시에서 수능을 반영하지 않는 대학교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확인해서 수능 수학을 공부할지 말지에 대한 결정도 해야 될 거고요.
수시 지원을 학생부 교과로 할지 종합으로 할지, 종합으로 한다면 나의 학생부는 어떨지에 대한 것도 결정을 해야 될 것이고, 지원할 만한 대학교 라인이 요구하고 있는 수능 실기 종목들에 대한 본격적인 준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3학년 때는 파이널이니까 없죠. 당연히 내신과 수능 공부 열심히 해야 될 것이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학생부 마무리 해야 될 것이고, 지원하려는 대학들의 실기 종목들에 대해서 파이널 박차를 가해야 될 것입니다. 스포츠 관련 종목과 산업들은 사실은 굉장히 많이 지금 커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도 유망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이 그 학과에 진학하기 위해선 공부, 운동 둘 다 굉장히 중요하고 공부를 꼭 손에 놓지 않기를 강조 다시 한번 드립니다. 체육 관련 학과에 진학해서요, 멋진 스포츠 관련 전문가가 되기를 바라고 또 바라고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좋은 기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화이팅 하세요.
대부분은 실기만 잘한다고 해서 실기만 준비하다가 결국에 원하는 대학을 가지 못한 경우가 많은데, 체육 관련 진로는 일단 성적을 최대한 높여서 그 안에서 내가 가고 싶은 대학을 선택하고 그 대학을 갈 수 있느냐 없느냐를 정하는 게 바로 실기입니다. 체육 관련 진로를 준비하는 학생들 힘들어요. 공부도 하랴 실기도 하랴 많이 힘든데 제일 중요한 건 공부입니다. 실기는 당연한 거예요.